손님, 오늘 하루 많이 고단하셨나 봅니다. 창밖을 보시는 한숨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사는 게 참 마음처럼 안 되죠? 돈 문제, 자식 문제. 저도 그 마음 잘 압니다. 그런데 손님, 제가 운전대 잡은 지 30년이 넘었는데 오늘처럼 기이한 날은 처음이었습니다. 오늘 제 뒷자리에 딱 두 사람이 탔는데요. 한 명은 강남의 빌딩이 두 채나 있는 100억 자산가였고, 다른 한 명은 비에 젖은 점퍼를 입고 요양병원으로 가는 가난한 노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누가 봐도 부러울 것 없는 그 회장님은 택시에서 내릴 때 죽고 싶다고 했고, 가진 것 없는 그 어르신은 세상을 다 가진 것 같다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손님, 만약 오늘 당장 손님 통장에 100억이 꽂힌다면 행복하시겠습니까? 오늘 그 회장님이 저한테 내릴 때 쥐어준 팁, 그리고 그가 남긴 섬뜩한 한마디를 들으시면 아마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오후 2시쯤이었나? 강남의 한 고급 아파트에서 그 회장님을 태웠습니다. 차에 타자마자 고급 향수 냄새가 진동을 하더군요. 그런데 표정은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 같았습니다. 목적지를 물으니 정신과로 가자더군요. 가는 내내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데 내용이 가관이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큰아들은 아버지 유산 상속 미리 좀 안 됩니까 하고, 둘째 며느리는 아버님 이번에 병원 건물이 좀 낡아서 하며 돈 타령만 하더군요. 전화를 뚝 끊어버린 회장님이 백미러로 저와 눈이 마주쳤는데 쓴웃음을 지으며 그럽니다. 기사 양반, 내가 돈 버는 기계입니까? 자식 농사 다 헛지었습니다. 알고 보니 우울증이 심해서 약 없이는 잠을 못 잔답니다. 매일 밤 천장이 무너져 내리는 공포에 시달린다고요. 그 많은 돈이 그분에겐 그저 숫자에 불과했던 겁니다. 그런데 손님, 진짜 드라마는 병원 앞에서 시작됐습니다. 회장님이 내리려던 찰나 다음 손님이 타려고 문을 열었는데 둘이 서로를 알아본 겁니다. 50년 전 고등학교 동창을 한 명은 최고급 양복을 입고 한 명은 낡은 점퍼를 입고 외나무다리에서 만난 거죠. 그 숨막히는 순간 회장님이 친구에게 뱉은 첫 마디가 뭔지 아십니까? 회장님은 친구를 보고 반가워하기는커녕 마치 벌레 보듯 훑어보더니 여전히 구질구질하게 사는군 하고 획 가버렸습니다. 그 모멸감. 제가 다 얼굴이 화끈거리더군요. 그런데 그 친구분, 이씨 어르신은 화도 안 내요. 허허 웃으며 택시에 타더니 요양병원으로 가자더군요. 치매 걸린 아내를 보러 가는 길이랍니다.
비에 젖은 옷에서 퀴퀴한 냄새가 났지만 그분 얼굴은 방금 내린 회장님보다 100배는 더 환했습니다. 기사님, 저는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친구한테 무시당하고 아픈 아내 보러 가는데 뭐가 행복합니까? 그랬더니 주머니에서 꼬깃꼬깃한 영수증 하나를 꺼내 보여주시더군요. 단돈 15,000원짜리 갈비탕 영수증이었습니다. 어르신이 갑자기 울먹이면서 저한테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기사님, 제가 오늘 아내한테 밥을 떠먹여주는데 아내가 제 손을 잡고 1년 만에 처음으로 정신이 돌아와서 저한테 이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도 운전하다 말고 갓길에 차 세우고 같이 울었습니다. 치매 걸린 아내가 1년 만에 남편 손을 잡고 한 말은 딱 한마디였습니다. 여보, 고마워. 당신 덕분에 배부르네. 이씨 어르신은 그 한마디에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답니다. 내 주머니에 갈비탕 사줄 돈 15,000원이 있고 맛있게 먹어주는 아내가 아직 살아있고 비 오는 날 아내 보러 갈 택시비가 있어서 자기는 세상에서 제일 부자라고 하더군요. 손님, 생각해 보십시오. 수백억을 가졌지만 밤마다 외로움에 떨며 죽음을 생각하는 남자. 가진 건 없어도 갈비탕 한 그릇에 감격해 눈물 흘리는 남자. 신이 보시기에 과연 누가 더 성공한 인생일까요? 회장님이 내릴 때 던져준 5만원짜리 팁보다 이씨 어르신이 내릴 때 비 오는데 운전 조심하세요 하며 건네준 따뜻한 캔커피 하나가 제 가슴을 더 뜨겁게 했습니다. 이야기를 마치려는데 벌써 목적지에 다 왔군요. 손님, 내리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미터기 한번 보시겠습니까? 요금이 꽤 나왔죠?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손님께는 제가 인생을 바꿀 만한 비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거든요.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겁니다. 제가 드릴 선물은 바로 이 질문입니다. 지금 손님 곁에는 갈비탕 한 그릇에도 고마워해 줄 사람이 있습니까? 만약 한 명이라도 떠오른다면 손님은 이미 김 회장보다 훨씬 더 큰 부자이신 겁니다. 돈이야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지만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억만금을 줘도 못 사는 거니까요. 오늘 댁에 들어가시면 가족분들에게 혹은 거울 속의 자신에게 한번 말해주세요. 오늘도 고생했다. 같이 밥 먹을 수 있어서 참 고맙다. 라고요. 비 오는 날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부디 행복하십시오.